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민희입니다. 어, 요즘 정말 어, 북한과 관련해서 엄청난 이슈가 있죠. 연일 뉴스를 봐도 그렇고 북한군 파병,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군이 파병한 소식에 대해서 연일 보도가 되고 있고 어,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있는데요. 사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어, 정확히도 잘 모르기 때문에 영상을 찍는 게 맞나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만 생각하기에는 너무 좀 단순한 생각인 것 같아서 뭐라도 좀 보탬이 되고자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말씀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국방홍보원에 가서 그 페이스북이라는 국방티비 프로그램을 찍고 왔거든요. 그 프로그램에서도 오늘 이제 북한군 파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그래서 제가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잘 알게 됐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북한이 이토록 대규모로 어딘가에 군인들을 내보낸 건 아마 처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베트남전에도 이제 북한군이 참여를 했다라고 했는데 그때는 뭐 공군 정도로 했었고, 그리고 소규모로 이제 보내기도 했었고, 그리고 그때는 뭔가 좀 더 다르죠. 베트남은 같은 공산주의권이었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북한은 지금보다는 그때는 훨씬 더 뭐라 그래야 될까, 좀 힘이 있는 상태였었죠. 먹고 살기에도 괜찮은 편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목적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정말 그 어떤 이데올로기적인, 네, 그런 차원에서 보냈던 음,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파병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다르죠. 완전 목적도 다르고 김정은이 노리는 바도 워낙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심각한 문제다, 예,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 더욱이 놀라웠던 것은 북한 스스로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먼저 침공한 사실에 대해서 모르진 않을 거잖아요. 김정은은 잘 알 거잖아요. 근데 그걸 알면서도 러시아의 어떤 그 침공, 침략을 굉장히 지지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북한만이 아마 러시아를 지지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엄청난 규모라고 생각을 해요. 일만 명을 보낸다라는 거는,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북한의 어떤 그런 만행에 대해서도 굉장히 비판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이렇게까지 북한이 나올 줄은 몰랐다. 네, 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북한과 러시아 사이에 유월에 전략적 동반 관계를 위한 뭐 어떤 협약이라는 이제 군사 협약 그런 걸 맺었잖아요. 그 조항에 보니까 양국은 어, 한쪽이 군사적 침공을 받으면 즉시 지체하지 않고 모든 어떤 어, 도움을 준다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니 이거 이 전쟁은 러시아가 침략을 한 건데 러시아가 먼저 친 건데 북한이 무슨 명목으로 군대를 보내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아 정말 그것도 짜 맞춘 느낌이 나더라고요. 정말 북한식 나름대로 해석을 한 거죠. 전쟁을 러시아가 먼저 일으킨 게 맞다 보니까 북한으로서는 뭐 파병까지는 어떻게 할 음, 엄두를 못 냈었는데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상대로 맞서다가 어느 순간 이제 러시아를 공격하게 되면서 전쟁이라는 게 이제 뭐 먼저 당하게 되면은 이제 방어하다가 공격하다가 이런 상황에서 계속 어, 벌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러시아의 그 쿠르스크 지역을 점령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우크라이나가 그 지역을 차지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북한 입장에서는 러시아가 침략당했다라고 본 거예요. 쿠르스크 지역은 원래 러시아 거였는데 우크라이나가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 지역에 북한군을 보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또 저걸 또 저렇게 갖다가 어, 본인들 기준에 맞게 해석을 하는구나. 역시 북한이 북한다운 행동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네, 들었습니다. 아, 근데 저는 사실, 어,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고, 어, 김정은과 푸틴이 굉장히 가까워질 때, 어, 걱정을 했어요, 나름. 아, 저러다가 이제 군인들을 보내지 않을까, 북한 군인들을. 김정은이라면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어, 사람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 기준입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해석인 건데, 북한이 재래식 무기를 러시아에 뭐 팔든 어쨌든 지원을 했다라고 했을 때 북한이 뭐 재래식 무기가 있긴 있겠지만, 예, 뭐 어느 정도 있긴 있겠지만 뭐가 그렇게 많겠습니까? 무기라는 것도 돈이 많아야 무진장 생산을 해낼 수 있는 거고, 북한도 가진 무기가 어느 정도일 거잖아요. 북한이 가진 자원이 너무나도 한정적이고 너무나도 부족하기 때문에 무기 지원으로서는 제한이 있다라고 생각이 됐고요. 북한이 그렇다면은 김정은이, 예, 가장 쉽게 생각하는 부분이 북한 주민들을 동원하는 거. 북한 주민이나 북한 군인들을 동원하는 거. 왜냐, 북한은 인건비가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예, 자국의 어떤 주민들을 정말 마음대로 부리는 그런 나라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북한 군인들도 군에 나가면 교육하는 게 뭐냐. 일단은 한 목숨 바쳐 싸워야 된다. 누굴 위해서? 김정은이나 수령당, 조국을 위해서 한 목숨 바쳐 싸워야 된다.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해요. 물론 국가를 위해서 싸우는 거는 이제 군인의 어찌 보면 영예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건 북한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거죠. 굉장히 호전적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제 자폭, 육탄이 되어서 죽든 말든 상관없이 그냥 포탄 들고 적진지에 뛰어들고 이러면은 굉장히 영웅적인 어, 희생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미국은 잡히면 미국 군인들은 무조건 투항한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나약하다라는 식으로 가르치면서 되게 어찌 보면은 이제 그 세뇌를 이상하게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저 미국이 아무리 잘 살고 그래도 정신력은 정말 꽝이기 때문에 너네한테 못 당해 이런 식으로 이제 전쟁터로 내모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북한 군인들은 그런 식으로 교육되어 있지 않을까. 어쨌든 김정은 입장에서는 사람을 써서 돈을 어, 얻어내거나 뭐 무기 기술을 받아내거나 이럴 수 있다면 김정은 입장에서는 정말 속으로 쾌재 부를 만한 그런 거래가 아닐까. 네, 좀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한마디로 사람 목숨을 갖다가 이렇게 거래를 하는 거예요, 김정은은. 나중에 북한이 핵무기 어떤 핵보유국으로서의 정식 인정을 받을 때 국제사회에서도 그렇고 러시아 너네만큼은 끝까지 우리 편 들어야 된다. 어떤 상황에서든. 왜냐? 우리가 너네 그렇게 힘들어할 때 어, 우리 사람들이 가서 피 흘리며 싸워주지 않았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이대지 않을까, 협상 카드를 김정은은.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 어찌 보면은 김정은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친 것에 대해서 속으로 정말 엄청난 쾌재를 어, 올렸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힘든 상황이었거든요. 코로나 때 북한이. 음, 이제 안 그래도 이제 이천십구 년 뭐 이때부터 굉장히 힘들어지고 대북 제재를, 강도 높은 대북 제재를 받으면서 많이 힘들어지다가 코로나 때는 스스로 이제 문을 닫아버리면서 거의 뭐 밀수도 다 못하게 할 정도로 그러고 이제 내부 경제 상황이 정말 최악의 상황으로 치달았기 때문에 그때는 어 물건을 사도, 상점에서 물건을 사도 내가 마음껏 못 사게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돈이 뭐 예를 들어서 물건 하나에 오천 원 하는데 내가 삼만 원을 갖고 여섯 개를 사고 싶은데 일 인당 살 수 있는 물건이 정해져 있었다라고 해요. 그만큼 물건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한 개만 한 개, 두 개면 두 개만 사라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을 정말 허리띠를 더 조일 구멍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저일, 저일 정도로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는데 그 어찌 보면 마지막 숨을 몰아쉬고 있던 상황에서 그거를 푸틴이 숨을 크게 쉴 수 있게 해주지 않았나. 푸틴 덕분에 숨을 후 내쉬지 않았나 김정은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렇게 어찌 보면은 러시아와 그런 거래를 하면서 밀도 많이 들어오고, 어, 그리고 이제 러시아에 또 많은 노동자들이, 해외 파견 노동자들이 이제 파견이 된다. 네, 라는 이야기도 있고 하니까, 무기 관련해서도 뭐, 뭐 언론이나 매체에서는 얘기를 하던데, 김정은은 그렇게 하고 이제 푸틴한테 뭐 어떤 그 인공위성, 아니, 군사정 정찰위성 기술이라든가 아니면 아이씨비엠 재진입 기술이라든가 이런 어떤 고도의 네, 군사 기술을 달라고 하지 않겠냐. 근데 뭐 달라고 할 수는 있어요. 예, 그 김정은이 어, 러시아를 방문해서 그, 어, 우주 기지를 돌아볼 때 보니까 눈이 정말, 야, 눈빛이 장난 아니더라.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아주 정말 제대로 물을 만났다 싶은 그런 네, 눈빛이던데 하나라도 더 눈에 담고 싶어서 네, 그런 김정은의 얼굴을 봤었는데 김정은이 달라고 해도 푸틴은 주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푸틴 입장에서는 지금 어찌 보면 어, 전략적으로 북한이 필요하고 북한만이 또 본인들 편을 들어주고 하니까 지금 필요하니까 어찌 보면 같은 길을 가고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는 거지 전쟁이 끝나면 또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예. 푸틴이 그렇게 정이 많고 우리의 죽고 사는 그런 사람이라면 지금의 저 자리에 가지도 않았겠죠. 저렇게 장기 집권을 하지도 않았을 것이며 누구보다 냉정하고 예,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은 푸틴, 뭐 북한과 어떤 러시아가 저렇게 보이지만 또 언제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는 거예요. 아이씨비엠만 제대로 완성해도 정말 김정은한테 강력한 무기가 하나 생기는 거잖아요. 그걸 가지고 또 뭐 미국과 어떤 딜을 할지도 모르는 거고 러시아보다 더 이제 군사적으로 우위에 가겠다고 이제 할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푸틴 입장에서는 북한이 잘 나가는 것도 결코 반가운 일은 아니거든요. 본인만 잘 나가야 되는 거지. 예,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안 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냥 지금은 어, 어찌 보면 전략적인 그런 동반자 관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이야기를 기본적으로 오늘 꼭 어, 해드리고 싶었는데 요즘에는 부-, 뭐 탈북민 유튜버들의 영상을 해외에서도 많이 본다라고 하더라고요. 해외 북한 사람들도 많이 본다. 어, 혹시라도 이제 보게 된다면, 어, 좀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한마디로 김정은은 북한 주민들의 어떤 생명과 안전에는 일도 관심 없다. 네, 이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과연 김정은이 정말로 진정으로 북한 주민들을 위하는 그런 지도자가 맞냐라는 의문이 듭니다. 아니, 애민을 갖고 있는 그런 지도자라면 내 인민이 그 어떤 타향에 가서 어, 싸우다가 죽을지도 모르는 마당에 그건 뻔하잖아요. 전쟁에 나간다는 거는 죽음을 각오하고 나가는 거잖아요. 네, 그럴지도 모르는 마당에 그렇게 사지에 내몬다라는 거는 이것만 봐도 김정은은, 어, 인민을 위한 지도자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당연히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가서 그들이 어쨌든 러시아를 위해서 그렇게 싸우고 보러, 벌어들이는 외화는 당연히 다 북한 당국이 가져갈 거고요. 김정은의 통치 자금으로 쓰일 거고요. 그리고 북한 내부에서도 어찌 보면 지금까지 김정은이 인민을 위해서 하는 모든 일들은 북한 인민이 나서지 않고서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파트 건설을 해도 그렇고 어디 무슨 관광지를 건설한다고 해도 그렇고 고속도로를 건설한다라고 해도 그렇고 기계가 와서 모든 것을 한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다 모든 것은 주민들이 나서서 인민들이 나서서 직접 손으로 한 땀 한 땀 하고 그 건설자들이 나, 나가서 고생을 하고 제대로 된 안전장비 하나 없이 일을 하다가 사고 나서 돌아가신 분들도 꽤 되고 근데 그런 사건 사고 하나 북한 신문이나 예, 방송에 보도되지도 않고 그럴듯하게 완공이 되면 나와서 박수 한번 치고 공연 한번 봐주고 그걸 다 본인의 치적으로 돌리는 게 김정은이에요. 참 아직도 북한 주민들은 세뇌가 됐으니까 이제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겠지만, 저는 여기서 그걸 보면서 참 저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쇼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숱한 북한 건설자들이 동원이 돼서 정말, 그리고 뭐 건설로 동원이 안 된 사람들은 평양 시민들 같은 경우에는 세해 부담으로 학교에서 걷어내지, 직장에서 걷어내지, 인민반에서 돈 내라고 하지, 정말 그렇게 물심양면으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뭐 이 뭐랄까 그 경제적으로 그렇게 어, 지원을 해서 만든, 만든 어떤 뭐 아파트나 어떤 그 거리, 네, 그런 데 가서 이제 김정은은 본인의 치적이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리고 이제 그걸 갖다가 또 부-, 숱한 북한 주민들이 동원이 되어가지고 김정은 얼굴 한번 보겠다고 반강제적으로 동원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김정은 얼굴 한번 보면은 그냥 손바닥이 떨어져 나갈 때까지 박수치고, 아니 아직, 아직도 저런 일이 저렇게 벌어지고 있다는 게 너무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한국에 살면서 그걸 보니까. 이번에 전쟁도 어, 마찬가지예요. 결국에는 이제 김정은의 말 한마디로 그 숱한 정말 청춘 병사들이 동원이 되어서 어찌 보면 무리 죽음이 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받아낸, 얻어낸 어떤 외화는 당연히 김정은 주머니로 들어가는 거고, 결국엔 그 핵보유국 지위 그것도 예, 김정은 체제를 위한 거잖아요. 북한 주민들을 위한 것이 단 하나라도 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런 것들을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게 되면 참 북한 주민들만 정말 불쌍하다. 불쌍하다 못해 너무, 아, 이게 불쌍하다라는 어떤 그 네 글자 말로는 다 표현이 안 될 정도로 너무 마음이 아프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 같아요. 한두 명의 어떤 죽음이 생겨도 가슴 아파해야 하는 게 지도자가 갖춰야 될 덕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대체 뭘 하겠다고 저렇게까지 사람들을 희생시키고 죽이면서 저렇게, 저렇게 계속 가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탈북한 이유가 그거거든요. 개인의 이익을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희생시키면 집단도 행복하다. 집단이 행복하고 그 속에서 개인의 행복도 찾는다. 그렇게 아무리 살아도 저는, 저는 전혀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결국엔 수령 혼자 행복한 거였던 거예요. 지금 북한 주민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북한 내부에서는 어떤 식으로 여론을 펼칠지는 모르겠지만, 뭐 아마도 이제 평양이나 이런 데서는 군인들이 가서 이렇게 싸워줘서 그래도 러시아에서 많은 어 이제 쌀, 뭐 식량도 지원을 받고 뭐 이렇게 경제가 풀리고 이러면은 평양에 있는 사람들은 또 그나마 긍정적으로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건 이제 어디까지나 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내 자식이 그 전쟁터에 나갔다 그러면 아, 이건 또 다른 문제가 되기 때문에 북한 안에서도 이제 그와 관련된, 어, 여론이 안 좋아지는 것에 대해서 북한 당국도 굉장히 통제를 강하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한두 명이 나간 게 아니고 만 명이 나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소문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혹시라도 이 영상을 이제 북한 신분이신 분이 보게 된다면, 네, 김정은은 절대로 진정한 인민의 지도자가 아니다. 인민을 위하는 마음이 일도 없다. 꼬물만큼도 없는 사람이다. 라는 거를 좀 알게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한국에서는 우리 영상을 봐주는 시청자분들께서도 그 어린 친구들이 나가서 그렇게 의미 없는 죽음을 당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다라고 하시는데 정작 김정은은 마음의 반성이 일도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도 이제 방송하면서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러시아에 나갔던 파병 갔던 군인들에 대해서 이제 뭐 영웅칭호, 이제 잘하면 북한의 영웅칭호라든가 뭐 그런 훈장들을 많이 줄 수 있다. 그런 얘기를 또 하던데 이것도 정말 잘 아셔야 되는 게 제가 북한에 살 때도 그랬어요. 같은 영웅이라고 해도 북한 내부에서 어떻게 군복무하다가 받은 영웅칭호랑 뭐 파병돼서 받은 영웅칭호랑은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이제 북한에 살 때 베트남 전쟁에 참여해가지고 이제 뭔가 어떤 훈장도 받고 뭐 이런 분들을 봤던 것 같은데 크게 북한 안에서 쓰임을 못 받는 것 같아요. 예, 어쨌든 북한은 외국에 한번 갔다 오거나 이러면은 그렇게 좋게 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유학생들에 대해서도 되게 좋게 안 보잖아요. 나갔다 오면 사상이 변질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북한을 위해서 죽을지도 모르는 그 전장에 갔다 왔지만서도 끝까지 어, 의심하는 게 북한 당국이 아닌가. 그래서 뭐 영웅칭호, 겉으로는 영웅칭호도 줄 수 있고 훈장도 줄 수 있고 하지만 그들이 북한 내부에서 그에 합당한 대우를 받지 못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최악의 경우에는 정말 그 어떤 소문이 퍼질 것을 우려해서 아, 안 좋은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그 파병된 어떤 군인분께서 볼 수도 이, 있는 거니까 이, 네, 그렇게 된다면 뭐 탈북을 해라 이것도 참 저는 어 제가 직접 탈북을 경험한 사람으로서 그 얘기도 참 너무 가벼운 얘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너무 조심스러워요. 그런 얘기를 함부로 하는 것도. 물론 당연히 이제 한국에 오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이제 한국에 와서 기껏해야 지금 군복무하는 나이가 십 대 후반이고 이십 대 초반일 거잖아요. 여기 와서 충분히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도 정말 충분히 잘 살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는 곳이지만 또 이제 탈북을 시도하다가 어떤 위험이 따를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또 다른 어떤 목숨을 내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막 한두 마디로 한국에 오세요라고 얘기를, 얘기도 못 드리겠고, 제가 이제, 어, 당부하고 싶은 것은 절대, 어, 목숨을 너무 소홀히 하지 말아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목숨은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북한 당국의 말을 절대로 듣지 말고 전투에 나가라 그래도 몸을 좀 사리고 끝까지 살아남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언론들도 계속 이제 지속적인 보도를 통해서 이 문제를 음, 좀 제대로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할 일은 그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소식들이 북한 내부에도 들어가서 북한 주민들도 제대로 된 이제 진실을 알아야 되고 그에 맞는 판단을 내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각자 맡은 역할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주제 넘게도 네, 저랑은 안 맞는 분야이잖아요. 제가 뭐 군사 복무를 한 것도 아니고 북한 군 출신도 아니고 전문 분야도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나름의 또 사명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추가적으로 어, 북한 군의 어떤 실태에 대해서 자료가 나오게 된다면 그에 대해서도 생방송으로든 이렇게 영상으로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무거운 주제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꼭 관심을 가져야 되는 주제이기 때문에 끝까지 들어주시고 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